얼굴 진짜 작다. 아, 코가 커서 그렇게 보이는구나. 뽀샵 오지네. 건치가 예쁘시네요. 후드를 패고 싶네. <laughs> 후드 티였네. UTV 와우, 반갑습니다. 오늘은 병 주고 약 주고 스텝 짝짝스. 병 주고 약 주고는요, 이제 며칠 전에 제가 방송하다가 어떤 분이 이제 그런 얘기를 했어요. 아, 임다 존나 못생겼다. 아, 근데 방송 재밌네. 뭐 요런 얘기들을 이제 했어요. 근데 기분이 안 나쁘더라고요. 임다 잘생겼다. 근데 재미없다. 이러면 기분이 나쁘더라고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채팅창에 여러분들이 병을 주시고 그 다음 약을 주시면 됩니다. 근데 방금 전에 얘기했듯이 아, 개 못생겼네? 근데 재밌다. 이런 흔한 거는 안 돼요. 알겠죠? 다 이해는 하셨죠? 자, 첫 번째입니다. 자, 사실 이게 약을 주기가 상당히 어려워요. 그러기 때문에 저희가 이런 사진을 준비한 겁니다. 모자라 보이네? 근데 프로정신 쩌네. 열심히 살아보려고 애쓰네. 하지만 속살이 하얀 것처럼 피부가 좋아 보이네. 괜찮아요. 기분이 나쁘지 않아요. 여러분들 병을 주고 약을 주셔야 됩니다. 임다 존나 바보같이 생겼네. 응, 뭐 <laughs> 이렇게 병만 주는 거 하지 말라고요. 생긴 거 왜 저따구로 생김? 오랑우탄 쩌네. 와, 복장 미쳤다. 너무 좋다. <laughs> 그렇죠. 저렇게 하시면 돼요. 자, 요거 병 주고 약 주고. 이야. <laughs> 이야. <laughs> 아, 병 주고 약 준 거 맞아요, 저거. 아, 얼굴에 기름기가 줄줄 흐르네. 기름값 올라서 쓸 데 많아서 <laughs> 훌륭함. 요런 거 좋아요. 머리가 떡져서 이가 많을 것 같다. 아, 생명을 소중히 하는 마음이 <laughs> 보기 좋다. 그쵸? 머릿속에 있는 이도 생명이니까. 맞죠, 맞죠? 예, 자다 깨서 못나 보이네. 근데 세수하고 나면 잘생김. 그거는 결론적으로 어쨌든 지금 이 상황에선 못생겼다는 얘기이기 때문에 화면에 장미 한 송이가 보여서 들어왔어요. <laughs> 아, 이분은 지금 들어오신 분인가봐요. 그냥 저분은 진짜로, 예, 진심으로 하신 얘기네요. 감사합니다. 어서 오시고요. 아무리 생각해도 줄 약이 <laughs> 생각 안 나서 드립을 못 치겠네. 자, 그럼 넘어가시죠. 예, 정답 모아이 석상. 아, 이게 지금 이제 막 들어오셔서 모르시는 것 같은데요. 이게 병을 주고 약을 주고, 그러니까 사람들 하는 거 보시면 알 거예요. 예. 안경 쓰고 군복 입어서 멋지네. 머리 개 큰데 머리 예쁘다. 단순하게 쓰는 게 좀 재밌더라고. 자, 이 사진, 예, 병 주고 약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병만 주시지 마시고요. 빠게노. <laughs> 치아가 고르네. 아, 감사합니다. 요거 좋았습니다. 잼민이다. 어려 보이네. 야, 이 새끼 봐라. 버릇없이 팔짱 끼고 있네. 아, 손이 시려웠구나. 옷이 전체적으로 안 어울리네. 새로운 트렌드 시도 멋지네. <laughs> 아, 좋아요. 아, 기분 안 나빠요? 이렇게 되면. 자, 이거 병 주고 약 주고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소변 검사하고 손가락에 찍어서 보여주는 거 아님?
<laughs> 아, 소변을 여기까지 받았네요. 그쵸? 예, 여기까지 받고 좀. 자, 그러면 여성분들이 진짜 좋아할 만한 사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아, 이게 아니라, 아, 이거였거든요. 아, 저기. <laughs> 아, 이거 먼저 할게요. 빅파이 2개 1,000원 이런 얘기 하지 마시고 병 주고 약 주고. 네, 더럽게 생겼네. 몸 관리 잘했네. 거만하네. 거만할 만하네. 이런 것도 뭐 별로고. 가슴 큰데 흑두네. 자, 아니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 이거 본 여러분들의 심정을 쓰는 게 아니라 병을 주고 약을 주세요. 야, 그집 뽀샵 잘하네. 아, 진짜 뽀끈이구나. <laughs> 워터밤 가고 싶은데 끝났네? <laughs> 이게 뭐야. 내년엔 꼭 가세요 그러면. 머리카락이 지푸라기네. 활활 잘 타겠네. 얼굴 존나 크네. 몸이 작아 보이네. 귀 잘랐네. 존나 잘생김. 더럽. 더럽. 머리 떡 졌네. 떡 비싼데. <laughs> 얼굴 진짜 작다. 아, 코가 커서 그렇게 보이는구나. 뽀샵 오지네. 건치가 예쁘시네요. 후드를 패고 싶네. 후드 튀었네. <laughs> 이건 뭐가 병이고 뭐가 뭐야 저거. 좀 쉬운 거 하나 줄게. 야, 이런 거 넣지 말랬잖아. 이거 누가 넣었어? 아니 항상 이런 거 하기 전에 나한테 검토를 받고 좀 해. 니들 맘대로 막 준비하지 말고. 예, 이건 그냥 병만 받겠습니다. 이건 잘못한 거니까 죄송합니다. 예, 이거는 그냥 저희 직원들이 저 욕먹으라고 이렇게 준비해 놓은 거네요. 예, 잣같이도 생겼네. 잣은 건강에 좋지. 야, 여러분들 이렇게 사진을 보시면 이렇게 제가 이제 뭐 안경이라든지 저의 어떤 이런 메이크업 상태, 뭐 머리 스타일이나 아니면 뭐 이렇게 액세서리 아니면 이제 티 이런 거 보고 좀 얘기를 해주세요. 운전 안 하네. 아, 그럼 뭐 조수석에 운전을 해요? 운전 똑바로 안 하고 사진 찍네. 아니 그러니까 조수석에서 운전, 오, 조수석이에요 조수석. 안경에다 똥 쌌냐? 어디다 찍어도 멋있어요 형. 안경에 고추기름 꼈냐? 한국인의 매운맛을 사랑하네. <laughs> 힙질이 같은데 안전벨트 잘했네. <laughs> 자, 요런 거 좋았어요. 안경 색깔 누래. 세상을 노란색으로 보고 싶었구나. 눈썹 길이 짝짝이네. 짝짝. <laughs> 아, 요거 뭐가 병인지 약인지 모르겠으나 그냥 저거 인정할게요. 고급차인 것 같지만 딱 봐도 스파크네. 스파크 무시하지 마시고요. 임다영 벤츠 맞죠? 벤츠도 아닙니다. 너 지금 날 두 번 죽였어. 원형 탈모네. 가르마 잘 됐네. 어디 야, 정수리가 보이질 않는데 뭘 원형 탈모. 아니 보이지가 않는 정수리를 왜 갑자기 원형 탈모. 자, 아까 그 좋은 몸 사진 보여드렸으니까 이번에는 자 이제 병 주기 쉬운 거. 자, 이제 여러분들 마음대로 하세요. 약은 주셔야 돼요. 병만 주시면 안 됩니다. 골 보니 망둥어다. 자세히 보니 봐줄만하다. <laughs> 감사합니다. 뱃살 존나 크네. 가슴살이 안 보이네. 육수 냄새. 앗, 맛있겠다.
저거는 몸무게 120kg 될 것 같은데? 잘 먹을 것 같은데? 아니 그냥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돼지네? 임다네? 아니 그러니까 뭐 하는 거냐고요. 아니 뭐가 약이야. 너 보고 하려던 자살 멈춤. 우리 함께 열심히 <laughs> 살자. 한 생명을 살렸네요 제가. 뚱뚱하네. 근데 폰 좋네. <laughs> 이게 뭐야. 회원님 몸 상태 사진 보내주세요. <laughs> 환불해드릴게요. <laughs> 칭찬일까? 뭐지 저거? 더 이상 운동을 안 해도 되는 몸이라는 건가? 뱃살 많네. 잘 보면 복근이 있네. 어떻게 잘 보신 거예요? 현미경으로 봤나요? 돼지 새끼 라고 할 뻔? 사실 개멋짐. 이런 사진을 진짜 어디서 구한 거야? 어디서 찾았어? 이거 몇 년 전 건데 이거. 네가 여자냐? 가슴 크네. 뭐야 진짜 죽이고 싶다. 리액션 맛집이구나. 가슴 뭐야? 아, <laughs> 나보다 크네. 요거는 사실 어마어마한 용기일 수도 있어요. 감사합니다. 잘 뛰네. 얼굴이 왜 그래? 뭔 소리야. 너처럼 돈 버느니 국어를 함 수고. 걸 헤이 유교걸. 저거 뭐야? 내가 너처럼 돈 벌 바엔 차라리 국어를 하겠다 인마. 어? 걸 헤이 유교. 저건 그냥 무슨, 뭔데 그거? 이거 그냥 약 올리는 거잖아. 자기야 사랑해. 꺼져. 아니 그러니까 병을 주고 약을 주라고 순서 맞춰야 돼요 여러분들. A컵이네 A급이네. 와, 촉수입니다. 오늘 잘한다. 자, 이거 병 주고 약 주시면 됩니다. 아니 뭐 병 줄 거야 엄청 많네요. 제가 봐도. 양심상 뭐 인정할 부분은 인정하겠습니다. 수염 안 미냐? 아, 어제 민 거구나. 얼굴이 이게 뭐냐? 안경 예쁘네. 개 못생겼네? 열심히 살았구나. 야, 너 사진 보내봐. 너가 얼마나 열심히 살았는지 내가 알게 해줄게. 네 사진 보내봐. 네가 세상에서 제일 열심히 살았다는 걸 내가 증명해줄게. 얼굴이 빵떡이냐? 우리의 주식인 빵과 떡을 사랑해주네. 존나 못생겼네. 성형외과에 수익을 올려주네. 진짜 못생겼다. 너 말고 뒤에 있는 분. <laughs> 못생겼어. 진짜로. 아니 이런 거 하지 마세요. 지금 뭐 하는 거야. 저는 개인적으로 그 눈썹이 짝짝이네 짝짝스 요거와 후드를 패고 싶게 생겼네. 아, 후드티였네. 요거 둘 중에 하나로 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요, 그쵸? 자, 여러분들은 어떤 게 재밌었어요? 눈썹이 짝짝이네 짝짝스. 후드로 패고 싶게 생겼네. 아, 후드티였네. <laughs> 알겠습니다. 그러면 오늘의 1등은 후드를 패고 싶게 생겼네. 아, 후드티였네. 이분이 오늘의 최고의 병주고 약 주신 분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